안녕하세요. 주식 공부합시다. 오늘의 주식 이슈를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, 미국 증시 나스닥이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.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주도하며 스페이스X처럼 날아올랐죠. 이제는 테슬라, 로켓처럼 오르기만 하면 되겠죠? 그리고 우리 코스피도 상승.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하며 이천오백사십육 점 삼영으로 마감했어요. 외국인의 매수 전환과 한미 통상협상에서의 관세 우려 완화가 긍정적으로 작용했어요. 이제는 코스피도 업다운 없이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네요. 특징 종목으로는 삼성전자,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으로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어요. 삼성전자, 반도체 업황에 맞춰 장비를 준비하니 반도체 시장이 딱딱해지겠죠? 카카오도 상승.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며 카카오톡 광고 매출 증가와 카카오 모빌리티 실적 개선이 긍정적으로 작용했어요. 이러다 카카오는 카톡 안 써도 돈만 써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셀트리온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며 바이오 의약품 수출 증가로 주가가 올라갔어요. 셀트리온이 의약품 만드는 것처럼 주식도 잘라내고 급등했죠. 마지막으로 카카카오게임즈 삼 점 오 퍼센트 상승. 게임이 레벨업처럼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. 오늘도 주식시장은 예측할 수 없네요. 내일도 계속 챙겨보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주식은 공부다. 오늘도 똑똑하게 투자하자고요.